사건 번호는 2024 타경 3462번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문발동에 위치해 있어요. 정확한 주소는 문발동 600-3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은 84평 정도, 그냥 우리 일반적인 토지의 면적이에요. 건축 면적도 176평, 적당한 것 같습니다. 감정가는 13억 2천만 원 정도의 감정평가가 되었고요. 지금 3회차까지 진행이 되는 물건인데 3월 4일 날 6억 4,700만 원부터 진행이 되는 물건이에요. 이 물건도 아쉽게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근데 파주 같은 경우에는 시청에 전화해서 한번 물어보기는 해야 되겠지만 파주는 위반 건축물 이행강제금을 상당히 잘 걷는 지역으로 전 알고 있어요. 그래서 파주시 시청 공무원한테 연락을 해서 여쭤보면 대략적으로는 얘기를 해준다. 관심 있는 분들은 파주시청에 문의를 한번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제가 이 사진을 먼저 보고 현장 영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한번 먼저 쭉 보도록 할게요. 사진은 이렇게 돼 있어요. 202호 2층, 2층에 4가구가 있을 거예요. 아마 건물 전면이고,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1층은 상가로 돼 있는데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로마 테라피 이런 걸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미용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3층도 4개로 되어 있고요. 4층 같은 경우에는 3개 호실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402호, 403호, 네, 이렇게 4층은 되어 있고, 내부는 다른 다가구 주택 내부랑은 조금 달라요. 이따 제가 현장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조금 다릅니다. 계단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계단이 이렇게 삥 돌면서 올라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내부 구조는 정확하게는 나오진 않네요. 지금 보니까 아마 도면은 발급받아 놓진 않은 것 같은데 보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먼저 권리 분석을 먼저 해볼게요. 일단은 제시의 물건은 매각에 포함인데 옥탑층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옥탑층에 38평 정도로 해서 제시의 물건이 하나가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고, 건축물 대장을 한번 봐야 되겠죠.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얘도 이제 위반 사항으로 적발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최초 가구 수는 5가구입니다. 5가구. 저 지난번에 유튜브 댓글로 누가 달아주셨는데 왜 처음부터 준공 당시 때부터 가구 수를 그렇게 안 만들고 준공 받고 나서 쪼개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건축법 시행령 별표 1번에 보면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660제곱미터 이하 19가구 이하로 건축하게끔 법령은 되어 있는데, 지구단위계획구역에서는 지구단위계획 지침이 있습니다. 그 지침을 보면 가구수 한정이 있어요. 상가주택 용지에는 1층 상가, 그리고 5가구 이하로 건축을 할 것이라는 지구단위 계획이 있다 보니까 처음에 준공을 내고 그 다음에 방 쪼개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내용은 알고 계셔야 되고요. 뭐 대장을 보니까 다 위반으로 돼 있죠. 위반 사항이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위반 사항은 1층에도 한 가구인데 두 가구로 쪼갰고 3층 두 가구인데 네 가구, 옥탑층에 세 가구 증축을 했네요. 아까 4층에 보였던 그 세 가구가 증축을 해서 지은 가구네요. 얘는 이행강제금이 꽤 나올 것 같은데요. 2015년도에 이행강제금을 부과를 했네요. 2015년도에 부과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파주시청에 전에 전화해서 물어봤을 때 파주시청은 건축물 대장에다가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때마다 이렇게 작성을 하냐라고 여쭤보니까 예전에는 했는데 지금은 작성하지 않고 있대요. 그래서 얘는 실제로 이때 부과가 됐었고 몇 번 더 부과가 됐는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아마 공무원분한테 여쭤보면은 몇 번 정도 부과가 됐습니다 라고 얘기는 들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이게 민원인 상대는 잘 해주시더라고요. 파주시청 공무원님이. 임차인도 전부 다 이제 전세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전부 다 대항력은 없는 상황이고요. 일단 명도 협의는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임차 보증금 합계가 7억 9천만 원 정도 돼요. 그리고 건물의 등기부등본도 지금 보면은 특별한 내용은 없죠. 전부 다 말소가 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토지 등기부등본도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이제 제가 그 현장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 제가 다녀온 영상인데요. 한 한 달 전 정도에 다녀왔던 것 같아요. 경매 정보지 사진하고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외관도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아요. 1층에는 이렇게 샵으로 그대로 운영을 하고 있었고요. 주차도 이렇게 보니까 한 6대 정도가 가능해 보이네요. 건물 외관은 이렇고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외관은 깔끔했어요. 내부도 이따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부도 깔끔하더라고요. 비교적. 이제 건물 뒤쪽으로 돌아서 들어가고 있는데요. 건물 뒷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물 뒷부분에는 이렇게 좀 녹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녹지로 되어 있고 건물 뒷부분에 여기 보일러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쭉 보니까 전체적으로 뒷부분도 그렇게 지저분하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 건물의 가장 큰 단점은 불법으로 증축한 위반 건축물인 것 같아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불법 증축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행 강제금이 조금 더 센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단순히 방 쪼개기 한 것보다도 조금 더 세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한번 그거는 확인을 해 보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다가구 임장을 가면 이 근처에 비번은 써 있으니까요. 비번은 찾아보시면 되고, 여기 한전 계량기는 전부 다 부착이 돼 있어요. 전기세를 안 내서 탈착된 계량기는 없습니다. 이제 비번을 찾아서 눌러가지고 들어가야죠. 비번은 이 문 주변에 숫자가 써 있습니다. 보통 그 택배 하시는 분들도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써놓거든요. 이렇게 이제 들어가면 이쪽이 지금 창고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조형 대나무가 이렇게 서 있고, 101호, 102호. 아까 대장상에는 한 개 호실이었는데 두 개로 쪼갠 거 위반이고요. 내부도 다 대리석으로 돼 있는데 대리석이 깨진 데가 몇 군데 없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면 깔끔한 편인 것 같아요. 여기 201호 옆에 이 부분에 대리석이 좀 깨져 있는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 뭐 이런 거는 보수하면 되니까 큰 문제라고 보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202호, 203호, 204호 이렇게 총 4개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쭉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돌아서 한번 올라가 봐야죠. 네, 지금까지도 괜찮아요. 여기는 3층, 3층도 4개입니다. 304호까지 4개고 지금부터 보는 데가 이제 불법 증축이 된 거예요. 4층이. 예, 건축물 대장상 보면 이 4층에 3개가 불법 증축이 되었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401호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402호, 403호 이제 이렇게 총 3개 호실이 있어요. 건물 내부는 비교적 깔끔한데 일단은 위반건축물 이행 강제금을 먼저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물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제가 도면을 좀 한번 보면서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도면이 지금 이렇게만 나와 있네요. 여기 근린생활시설 아까 그 피부 미용샵으로 썼던 거고, 아마 여기 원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원룸으로 주지 않을까요? 원룸 1.5룸이나 제가 보기에 이거 원룸일 것 같고요. 원룸 그냥 다 원룸으로 계산하는 게 빠를 것 같긴 한데, 야, 얘도 뭐 종잡을 수가 없네요. 그냥 추정으로 얘기를 드리면요, 아마 요렇게 나누고 요렇게 나눠서 얘는 한 1.5룸 되고 얘도 한 1.5룸 될 것 같아요. 얘는 한 2룸 정도 돼 보이고, 제 예상으로는. 보통 이런 구조에서는 이렇게 쪼개거든요. 제 경험치로 봤을 때에는. 일단 요렇게라도 좀 분석을 해볼게요. 근데 이게 진짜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맞을 수도 있어요. 1층이 원룸 2개, 투룸 2개, 1.5룸 2개 이렇게 해볼게요. 투룸, 1.5룸, 투룸 이렇게 하고, 그리고 301호 같은 경우에도 아마 똑같을 거예요. 얘도 4층, 4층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까요? 4층. 근데 이 물건 관심 있는 분들은 세움터에 들어가서 건축물 현황도 발급 받으면 돼요. 건축물 현황도 발급 받으면 아마 도면이 있을 거예요. 근데 감정평가사는 대수선으로 쪼개져 있기 때문에 그냥 임의대로 그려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4층은 옥탑층인데 증축을 해버렸죠. 완전히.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여기 한 3룸 될 것 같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1.5룸, 1.5룸 하지 않았을까요? 제가 보기엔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401호는 3룸. 계산은 원룸 계산으로 한번 해보고요. 이제 시세를 봐야 되겠죠. 지금 이쪽 부분이 제시의 물건으로 나와 있잖아요. 여기가 도면에 없던 걸 그냥 만들어 버린 거죠. 천장을 덮어버린 거죠. 도면이 없었는데 천장을 덮어버린 것 같아요.
이제 네이버 부동산을 보면서 월세를 좀 추정을 해볼게요. 아마 이 지역일 거예요. 이 지역인데 원투룸으로 보겠습니다. 월세로. 원룸이 500에 40, 300에 35 이렇게 돼 있어요. 큰 원룸이 500에 57까지 받네요. 방이 크니까 그런 것 같긴 한데 우린 내부 구조를 모르기 때문에 한 45 정도로 잡을까요? 원룸이? 원룸이 일반적으로 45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그쵸? 이렇게. 원래 이 동네에 원룸 매물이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는 원룸 매물이 나오면 안 되는 동네입니다. 원룸 매물이 다 위반이라는 거죠. 원룸 써있는 건물들은. 한 45 정도 잡아볼게요. 원룸. 원룸 아까 500에 45였죠. 1.5룸까지 다 그냥 원룸하고 똑같이 잡죠 뭐. 해봐야 5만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날 거니까. 투룸 볼게요. 투룸. 투룸이 75, 65, 60, 60으로 계산해 볼게요. 500에 60으로 그냥 보수적으로 500에 60. 3룸은 얼마 정도 할까요? 3룸은 좀 찾기가 쉽지 않은데 그냥 3룸도 75만원으로 할게요. 75만원. 얘는 보증금 1000에 75만원. 그래도 얘도 한 670은 나오네요. 쪼개 놓으니까. 방 개수가 몇 개죠 얘가? 방 개수가 13개. 13개 많이 쪼개놨네요. 13개고 보증금 7천에 월세 675만원 이렇게 되죠. 지금 최저가가 얼마였죠? 6억 4,700. 최저가 6억 4,700으로 잡아볼게요. 그냥 잡아보면 얘도 14% 나오네. 이게 위반 건축물의 강점이죠. 수익률이 높은 게 위반 건축물의 강점, 수익률이 높다. 근데 얘는 이 금액에는 낙찰이 안 되겠지만 전회차가 9억 2천이잖아요. 9억으로 했을 때는 9.8%. 그래도 수익률은 뭐 나오네요. 일단은 제가 이거는 정확한 도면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제 추정으로 계산을 해본 건데요. 아마 얼추 맞을 거예요. 이제 입찰 들어가실 분들은 세움터 들어가서 건축물 현황도 발급받으면 도면은 나오니까요. 그거 보고 이렇게 조합해 보시면 됩니다. 제 유튜브 영상에 세움터에서 건축물 현황도 발급받는 방법도 유튜브 영상에 있으니까요. 그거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9.8% 정도 나오는 건물이다. 이것도 정리를 한번 제가 해볼게요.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반 건축물이고요. 4층 부분에 무단 증축 총 3가구. 파주시는 이행강제금을 정말 잘 열심히 부과를 하고 있는 지역인 걸로 전 알고 있어요. 그리고 1층 상가를 제외하고도 수익률은 지금 9억 기준으로 봤을 때 한 9.8% 정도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수익률로만 봐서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파주시청에다가 꼭 문의를 해서요. 이행강제금의 수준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아마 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세움터에 들어가서 건축물 현황도를 꼭 발급을 받으셔라. 예, 건축물 현황도를 발급을 받으셔라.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